세버린에서 제품 납품을 왔습니다. A200. 나 오늘 그거 소리가 들어보고 싶었어. 모르겠어? 모르겠다고? 모르겠다고?
응.
난감한데? 그러면?
당장 내가 필요하진 않아요. 지금 필요한 것은 요거니까.
지금 세버린에서 제품 납품을 왔습니다. A200. 아, 명품이죠, 명품.
그 다음에
언박싱. 아, 두구두구.
아이고야 하고 요거랑 산발이. 산발이.
산발이가 빠져버렸네.
아, 그럼 이거 어저께도
으쌰. 아, 어우, 아우, 뭐 이렇게 무거워. 와, 씨. 곱등이에. 여기 아마 소리가 꽤 크게 들릴 거예요.
소리가.
한번 찾아봐봐요. 자세 나오는 A200.
아, 그래요?
쌍따봉. 탐지. 끝. 끝. 뭐 오래 해. 빨빨 해야지. 아, 해요. 해. 나 오늘 그거 소리가 들어보고 싶었어. 저는 이미 탐지를 끝냈습니다. 저는 카메라에는 안 남겼는데 저도 탐지를 했고 장비 연결해서 지금 저쪽 쉐버린 A200으로 오늘 첫 장비 개시예요. 그래서 소리 들어보고 계신데 제 장비는 아니니까 우선적으로 들어보시고 저도 한번 들어보려고 합니다. 명품 장비 어떤 소리가 들리는지, 어떻게 소리가 들리는지. 얘도 최저음이 들리는구나. 모르겠어? 모르겠다고? 모르겠다고?
응.
난감한데? 그러면?
벌써 찾아봤어요?
내가 머리가 큰가? <laughs>
내가 크겠지.
귀에 딱 안 들어가. 와, 소리 차음이 잘 되네, 생각보다.
여기 뭐 소리가 들리네?
<laughs> 아, 가만 있어봐 좀.
무슨 소리?
<laughs> 아, 진짜 소리 들어보려는 거잖아요. 아씨, 모기 모르겠어. 아, 나 못 쓰겠어.
못 쓰겠어? 맞지?
사장님이 좀 많이 만져봐야 될 것 같아.
여기서. 근데 들리는 건 어째?
아, 모르겠어.
모르겠어?
자, 의심 지점은 나왔고요. 요 의심 지점이 여기 가운데 나무하고 나무 사이에 있는 쪽. 그나마 다행일 것 같아요. 이제 파는 게 일일 것 같습니다. 여기. 내가 누수음을 정해놓고 그 소리를 찾는 게 아니에요. 누수음은 다 달라. 관 종류, 뭐 누수량, 그다음에 관 매설 심도, 관경 이런 거에 따라서 소리를 정해놓고 그 소리를 찾는 게 아니라 여기 현장에서 들리는 그 소리를 주변에 있는 이런 소음 다 하나하나 제거를 하면서 그 소리를 내가 찾아 들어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이 비교해가면서
여기 다행히 나무 사이에
응. 사이에. 그 다음에
팔게요. 가나요? 갑니다. 소리 쎄 들린다.
진짜?
문은 열려있지. 봐봐요. 소리 쎄 하고 들려.
맞죠?
네?
그거만 갖고 와서.
아, 예, 두 명 맞습니다. 잠깐만, 지금 근데 쟤는 하수배관이고, 오, 장국게. 내 장갑. 아, 근데 저 수리하는 게 문제인데? 수리하는 게 문제인데 저거? 으짜.
<laughs> 잠깐만 있어봐.
저 안쪽, 안쪽.
안쪽? 지점을 정확하게 봐야 돼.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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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쪽 저쪽.
아씨. 허! <laughs> 왜 그리 가요?
이쪽 아니 봐라고.
아, 오케이.
여기 안쪽.
오케이. 오, 전기. 저걸 무슨 수로 깨요 지금 이 상황에서. 보자. 오메 씨. 딱 옹벽에 붙어있네. 아. 아니, 내지 말라는 게 아니라, 아, 힘 주다 보면 당연히 소리 나. 소리 낼 수 있어요. <laughs> 자, 보면은 누수 위치가 지금 여기 옹벽 바로 붙은 지점에서 지금 여기 보이는 지점에 이렇게 갈라져 가지고 많은 양이 물이 샜어요. 근데 지금 위치가 오수관 같아요. 이거는 오수관이고 바로 하단에 있고 옹벽이다 보니까 벽을 파서 배관을 수리하는 게 아니라 여기는 지금 잘랐고 기존의 배관 안쪽으로 20mm PV관을 넣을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양쪽으로 연결하는 식으로 보수를 할 거예요.
군형이 이거.
밀어! 밀어! 자, 이렇게 어쩔 수 없이 뭐 한 사이즈 줄이기는 했지만 최선의 수리 방법입니다. 이게 원래 수압이 여기 동네가 약하네. 여기가.
아닌데 우리 집은 괜찮았는데.
여기가 아까 누수가 되고 있는 상황에서 수압은 한 1.6km 정도 나왔는데 지금 2km 가까이 나오고 있습니다. 한 0.3, 0.4km 정도 차이가 생긴 거예요. 저거 물 빠진 것 때문에. 아까 1.6km 조금 넘었었잖아. 지금 1.9, 2km 가까이 나오니까 그냥.